주문진 왔습니다. 주문진 소돌바위 왔습니다. 소돌 아들바위라고 하는데 소원을 빌면은 이루어지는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곳이 아들바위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앞으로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른 바다가 보이고요. 자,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참 풍화작용 참 대단하죠? 자, 소원 빌어보십시오. 대박 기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소리 잘 들리십니까? 스트레스, 쌓인 스트레스 확 풀어버리십시오. 자, 영상 그만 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로또지는 31을 기본수로 했습니다. 수에 대한 말씀은 앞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단지 자연스럽게 조합으로만 보시면 되겠어요.
자, 8, 20, 21, 27, 29, 32, 4, 5, 14, 15, 18, 32, 2, 16, 32, 33, 34, 44, 24, 25, 26, 28, 32, 39, 11, 12, 17, 22, 32, 40 이 정도입니다. 뭐 정지화면 뭐 잘한 것도 아닌데 뭐 나중에 정지화면으로 보셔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또지는 보여드렸고요. 숫자 하나하나는 앞 영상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담소를 나누는 모습도 보기 좋군요. 드디어 갈매기 소리도 들리네요. 갈매기의 꿈, 조나단 시갈. 닐 영의 음악이든가 참 멋있었는데. 아, 닐 영이야. 닐 다이아몬드다. 예. 혹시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힐링 되신 줄 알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